하나님 말씀 로마서 오 장입니다. 이 시간 오 장 이 절에서 우리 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오 장 이 절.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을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아, 이 로마서에 지금 오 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이 우리가 이제 한글이라서 이렇게 쑥 읽혀지지만 요 하나하나가 그냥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기록된 말씀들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몰라서 쓴 그런 말씀이 아니라 자신이 체험하고 자신이 깨닫고 누리는 가운데 바울이 쓴 것이 로마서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오 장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그냥 한글로 머리로 깨우치기보다는 우리가 신앙으로 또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이 말씀을 체험함으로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들 많이 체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또 기도 응답 받는 것도 받음으로 체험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지만 이 단어를 삶 속에서 깨닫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로마서 오 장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은 자가 어떤 아, 누림을 할 수 있는지, 체험할 수 있는지, 축복을 경험할 수 있는지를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이거는 어쩌다 한번 체험하는 은혜가 아니라 의롭다함 받았으면은 매 순간 체험해야 될 하나님의 축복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성령 충만하고 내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는지 아닌지를 체크리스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건강검진할 때 이렇게 체크하잖아요. 내 신앙이 얼마나 영적으로 건강한지를 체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런 것들을 우리들이 보고 깨닫지 못하면 깨닫게 해달라고, 깨달았으면은 내가 누리게 해달라고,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한 말씀 한 말씀을 봐야 됩니다. 우리가 어제는 우리가 의롭다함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화평을, 여기 누리자가 let's go 뭐 이런 식으로 렛츠가 아니라 했어요. Let's peace 이런 게 아니라 이미 화평을 얻었다라는 뜻이에요.
예, 이미 화평을 얻었다. 얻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계속 그 화평을 누릴 수밖에 없는 축복을 얻었다는 게 첫 번째였어요. 그죠? 근데 두 번째, 우리가 의롭다함 받은 자가 어떤 축복을 느끼냐면은 이 절에 그냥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가면 얻었다 이러지 않고 뭐라고 돼요? 또한 그로 말미암아라는 단어를 또 기록하고 있어요. 일 절에 있는 그 말을 왜 또 굳이 왜 기록했겠어요? 반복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강조해요. 중요하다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저기 오 장 일 절 십일 절 안에 그로 말미암아라는 단어가 일곱 번이나 나와요. 이건 그로 말미암아라는 중보자라는 뜻이겠죠? 그죠? 예수님의 중보로 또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이런 축복들을 얻는 거예요. 의롭다함 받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화평을 누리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고 오늘 믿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은 것, 보좌 앞에 믿음으로 서 있는 것도 오늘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드리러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도 다 뭐예요? 그로 말미암아. 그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하면 하면 할수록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걸 누리기 때문에 저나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요? 예수님과 가까울 수밖에 없어요. 친밀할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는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차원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가 산다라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요. 그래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뜻이 주님과 일치해야 돼요. 이게 맞나 저렇나 이렇게 희미하지도 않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우왕좌왕하지도 않고 딱 알아요. 그것이 우리가 주님과 한 몸 된 사람들이 체험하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바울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신의 의롭다함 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말 화평을 누릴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보좌 앞에 서 있는 은혜를 얻었다라고. 그래서 바울은 정말 예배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성전에서 보면은 지성소에 들어가서요. 그죠? 성전 안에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잖아요. 지성소는 지극히 거룩한 장소, 성소는 거룩한 장소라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지성소는 누구만이 들어가요? 대제사장이 구약에서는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가요. 대속죄일날. 근데 예수님이 육체를 찢음으로 그 휘장을 찢었다 그랬어요. 성소와 지성소에 가리고 있는 휘장을 찢었다 그래요. 그것도 밑에서부터가 아니라 성경 뭐예요? 위로부터 아래를 찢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 휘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니 그랬어요. 히브리서 십 장에서 육체니, 그러니까 휘장이 찢었다는 얘기는 육체가 찢어졌다, 이게 십자가에 죽었다, 이게 죽음으로 우리가 은혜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을 얻었거든요. 과거에는 어땠어요? 일 장 십팔 절에서는 우리는 죄 아래 음? 있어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고 심판 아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두려워서 못 갔어요. 대제사장도 짐승의 피를 의지해서 겨우 일 년에 한 번 갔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면은 어느 때나 아무 때나 어떤 상황이나 심지어 우리가 불순종하고 죄를 범했던 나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저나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그것도 어떻게 돼요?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을 얻었어요. 누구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너무 감사. 예배 드리러 가는 그 자체가 너무 즐거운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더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삼 대 명절을 지키면서 전국에서 그래도 한 번이라도 삼 대 명절 되면은 예루살렘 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즐거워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대제사장이 가는 지성소도 아니라 제사장이 들어가는 성소도 아니라 그것도 번제단, 제사장이 일하는 그 레위인도 일하는 그, 어, 마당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정말 성전에 올라가는 그 자체로 인해서 그들은 어떻게 돼요? 너무 즐거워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성전 바깥에 그 마당에 앉아가지고서, 마당에 서가지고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자체를 너무 즐거워했어요. 그것만 해도 그들은 막 찬송이 끊이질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마당만 밟는 자가 아니라 거기 번제단에서 짐승 하나님 앞에 올리잖아요. 거기만이 아니라 지성, 성소까지 가, 들어가게 되고 그뿐만 아니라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이런 은혜를 얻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한 얘기. 얼마나 감사한 얘기. 그걸 우리들이 뭐냐면 예배를 드리러 올 때마다 느낄 수 있도록 기도를 해야 돼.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아까 찬송 불렀잖아요. 정말 이 찬송이 부른 거 정말 하늘과 나는 온데간데 없고 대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정말 이것이 나의 찬양, 자랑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저나 여러분들이 돼야 한다는 것을 두 번째 복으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하면 할수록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과 한 몸 이루게 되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가 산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 보면 이 단어가 이 너무나도 놀라운 단어를 썼어요. 뭐라 그러냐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어떻게 했다고 그래요? 얻었으며. 근데 얻었으며가 현재 완료로 돼 있어요. 그냥 들어가면 얻었다 이렇게 되게 아니라 현재 완료로 썼어요. 여러분, 현재 완료의 의미가 뭐예요? 과거에 이루어진 사건이 오늘도 동일하게 진행되는 걸 갖다가 현재 완료라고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이 현재 완료를 쓴 것은요, 그만큼 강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걸 강조를 하는 거예요. 뭐냐? 우리가 의롭담 받는 순간 우리는 보좌 앞에 나간 거예요. 왜? 하늘 법정에서 우리가 하늘 보좌 앞에서 어떻게 돼요? 너는 죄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피를 믿었기 때문에 죄 없다. 그리고 의롭다라고 선언을 받았잖아요. 의롭다ም 받았다는 게 죄 없다는 거잖아요. 너는 언제든지 내 자녀가 되었으니 언제든지 내 앞에 나올 수 있다라는 자격을 얻었잖아요. 그죠? 은혜 보좌 앞에 나올 수 있는 자격을 얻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얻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 이후로 수시로 시시때때로 언제든지 보좌 앞에 나올 수 있는 자격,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우리 구약에 보면은 어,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려고 하더라도 부르지 않을 때 나가면 죽잖아요. 근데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에스더를 통해 나타나서 지금 어떻게 돼요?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이 다 구원을 받잖아요. 그게 부림절이잖아요. 그게 유대인들은 지금도 부림절을 지키거든요. 우리는 팔일오 광복절을 지키지만 그만큼 왕 앞에 나가는 게 어려운 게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게 옛날에는 어떻게 돼요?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의롭담 받는 순간에 수시로 들락날락거려요. 마치 우리 자녀들이 냉장고에 뭐, 뭐 올 게 있나 해가지고 수시로 문 열고 막 이렇게 하듯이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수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얻을 수 있다. 그것도 뭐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우리 삼 장 이십삼 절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삼 장 이십삼 절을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도덕군자나 율법주의자나 종교인이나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나 다 죄 아래에 있었어요.
그래서 어디에 이르지 못했어요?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 보좌 앞에 이를 수 없었던 저와 여러분들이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가 됐다라고 지금 뭐냐면 성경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이 부담스럽고 예배 드리는 것이 힘들고 예배 드리기 없다. 그건 아직 뭐예요? 마당만 밟고 있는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 마당도 아니에요. 이방인의 뜰에서 지금 주저하고 있는 자와 똑같은 거예요. 예. 우리는 주님 있는 곳에 내가 있고, 그죠? 내가 있는 곳에 주님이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돼요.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은 무슨 말씀이 있냐면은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간다는 거예요. 내가 죄를 범했어도 담대히 나가요. 왜요? 예수님의 피값이 과거의 죄만이 아니라 현재의 죄만이 아니라 미래의 죄까지 다 사하셨거든요. 미래에 우리가 지을 죄까지도 주님이 다 지불하셨거든요. 그걸 믿기 때문에 하나님 보좌 앞에 어떻게 돼요? 담대히 나가서 하나님, 이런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그래요. 그래, 네가 자백했으니 내가 미쁘시고 의로운 내가, 이제 하나님이 그러시겠죠? 미쁘시고 의로운. 어떻게 용서된 의가 나옵니까? 공의로운 하나님 어떻게 용서를 해요? 공의롭기 때문에 용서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의 피값을 지불했으니까 일사부재리의 원칙이 있잖아요. 한 번 형벌 내리고 또 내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의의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 대대요. 자백만 하면 내가 대대요. 죄사함을 받는 은혜를 우리들이 덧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고 자백하는 거예요. 보좌 앞에는 그러면은 너의 죄값을 예수님이 다 담당했다. 감사하게도 주님 보좌 우편에 누가 이렇게 앉아 계세요? 예수님이 앉아 계시잖아요. 아무개가 지금 내 피를 의지하고 회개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돼요? 어, 그가 이미 내가 그를 내가 의롭다고 선언했느니라 하면서 우리에게 어떻게 돼요? 기쁨으로 안아주시는 그런 은혜를 보여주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담대히 나아가는 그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없이 그냥 쭈삣쭈삣대고 뭐 나 같은 자가 뭐 어쩌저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순간 나의 체면치레 뭐, 뭐, 뭐도 뭐 양심이 있는데 뭐 나는 뭐 그러죠. 그, 그 자체가 불신앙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자리. 에베소서에서도 삼 장 십이 절에서도 얘기해요. 뭐냐면 담대함뿐만 아니라 큰 확신을 가지고 나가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도 우리는 어떻게 돼요? 당당히 서 있을 수 있어요. 유다서 이십사 절에서 뭐라면 즐거움으로 서 있는데 심판대 앞에. 어떻게 즐거움으로 서요? 내가, 흠 많은 내가, 경건치 않은 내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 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심판대 앞에서도 우리는 어떻게 돼요? 즐거움으로 설 수 있는 거예요. 두려움으로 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끝까지 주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십자가를 의지하고 내가 의롭다함 받았다라는 이 신분의 변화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저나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지금서부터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니 하면서 감사하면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죠. 구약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있었어요. 이스라엘의 불의와 불법과 불순종하는 모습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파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중보기도를 막 했어요. 하나님, 이 민족 어떻게 하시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시렵니까? 근데 하나님이 딱 나타나셨어요. 성전에 늘 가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딱 나타나시니까 갑자기 이사야 선지자가 어떻게 돼요? 갑자기 그냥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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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로다. 세 번씩이나 반복하면서 입술이 부정한 자요, 거룩한 하나님을 뵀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 정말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이 딱 나타나니까 고개를 들 수가 없거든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보좌예요. 그게 보좌예요. 근데 그런 자리에 우리가 예수의 피로, 즐거움으로, 당당함으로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안기듯 우리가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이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축복이냐라고 성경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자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 어떤 것도, 로마서 팔 장에 보면 뭐가 돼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고 우리를 송사할 수 없고 우리를 정죄할 수 없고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자가 없다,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죽음이냐 병이냐 슬픔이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그래요. 왜요? 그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는 그 경험이 우리 안에 강하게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얻어서 현재 완료예요. 그걸 우리들이 생각하면서 신앙생활해야 돼요. 그래야 신앙생활이 즐겁고 복되고 기뻐요.
그러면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세 번째 복으로 넘어가요. 그게 이 절 하반절이에요. 이 절 하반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얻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뭐 한다고 그래요? 즐거워하니라. 여기 즐거워한다는 얘기는 아유 좋아요 이게 아니에요. 이 단어 자체가 자랑하다라는 단어예요. 근데 자랑하는데 그냥 아이 뭐 좋대 이게 아니라 너무나도 큰 확신과 즐거움 속에 자랑하는 단어가 요 즐거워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그냥 자랑하니라 그러면 즐거움 없이 자랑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랑하다는 단어를 우리 성경은 이렇게 의역을 했어요. 즐거워한다 이렇게. 그 뜻이 아니라 원래 뭐예요? 자랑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자랑한다는 단어 속가 큰 즐거움 속에 자랑한다 이 뜻이에요. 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즐거워한다 이렇게 했습니다만 본질은 그게 아니에요. 큰 확신과 즐거움 속에 자랑한다는 거예요. 뭘요? 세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소망하고, 소망한다는 단어예요. 그래서 오 절까지가 소망이라는 단어가 나오게 된 단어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영광에 이르지 못했던 우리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요? 훗날 하나님의 품에 안길 것을 생각하니 우리들의 삶이 어떻게 돼요? 그 영광을 소망하면서 뭐 할 수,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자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믿으니까 너무 감사하더라. 너무 좋더라. 근데 좋은 게 그냥 좋더라 이게 아니라 즐거움과 큰 확신 속에 자랑하는 그것이 전도가 되는 거죠. 그게 전도라는 거죠. 그러려면 내가 이런 체험을 우리들이 뭐예요? 매 순간 저나 여러분들이 경험해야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신앙생활하고 하는 이 자체가 영광을 소망하면서 저나 여러분들이 자랑하는 삶을 살아야 이 세 번째 복이 나의 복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번은 주님이 십자가에 이제 죽으실 때가 가까이 오고 제자들에게 정말 나는 죽어야 한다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하셔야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자 우리 주님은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에 가잖아요. 그래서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모습을 세 제자에게 보여줘요. 근데 제자들에게 말하지 말라 그래요. 근데 그 사건 이후로 제자들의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이 시각장애자가 두 번의 눈이 띄어지는 사건이 나와요. 왜냐면 그 사건이 바로 앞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바로 이렇게. 그, 그 얘기가 뭐냐면은 제자들의 눈이 주님을 믿는데 반만 띄어져.
온전히 확 떼어져야 되는데 반만 떼어져. 그러니까 예수님이 막상 십자가에 어 정말 이렇게 죽기 위하여 잡혀갈 때 다 도망가 버리거든요. 근데 주님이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신 다음에 눈이 다 떠져. 다 떠지니까 도망갔던 제자들이 핍박을 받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즐거워해요. 사람이 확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눈이 확 떠지면 확 바뀌는데 반쯤 떼어지면 도망가는 거예요. 무슨 고난이 있으면 도망가고 봐요. 우리의 눈이, 눈이 팍 떠져야 우리의 삶이 어떻게 돼요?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눈이 반쯤 떠지면 어떻게 돼요? 어려우면 휙 도망가요. 조금 힘들면 이게 아닌가? 그래요. 이게 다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주님과 하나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스데반 집사도 돌 맞아 죽을 때 눈이 확 떠지니까 하나님 보호자 우편에 앉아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서 있는 예수님을 봐요. 그 뭐예요? 지금 스데반을 위해서 지금 일하고 계시다는 표현을, 서 있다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스데반이 눈이 확 떠지니까 예수님이 탁 보니까 어떻게 돼요? 돌에 맞아 죽는데 그 얼굴이 천사와 같이 빛났다 그랬다고. 그게 요 세 번째 복이에요. 이 세 번째 복이. 그런 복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 얘기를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마지막 주님의 대제사장 기도가 나오는데 거기서도 뭐냐면 하나님, 내 제자들이 나의 영광을 봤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이 누구냐? 요한복음 일 장에 있는 것처럼 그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보니로 얘기를 해요. 초대교회는 예수님 믿니? 어, 믿어. 머리로 이렇게 끄덕거리는 게 아니라 그 영광을 본 자가 예수 믿는 자라고 얘기를 해요. 차원이 다른 거죠. 근데 그 차원이 그들만 독특한 게 아니라 오늘 성경이 뭐라 그래요? 의롭다함 받으면, 정말 십자가를 제대로 깨달으면 우리들이 어떻게 돼요? 그 영광을 본 자가 되는 거고, 그 영광을 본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어떤 상황에서 눈이 열려서 영광의 주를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사람은 그 즐거움이 어디까지 적용되냐면 삼 절, 사 절까지 적용이 돼요. 그 삼 절, 사 절에 나와 있는 그 즐거움, 어떤 상황이냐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게 돼요.
편해야 즐겁잖아요. 그게 아니라 환난 중에도 즐거워요. 왜요? 주님과 하나가 되니까. 내가 환난 당하는 것이 내가 잘못 때문이 아니라 복음 때문에 당하니까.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환난을 통해 나를 연단하시는 뜻을 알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이 얘기는 좀 더 우리 내일 좀 더 우리 연결고리를 좀 얘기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영광을 본 사람은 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하는 사람이 돼요. 자랑하는 자가 돼요. 근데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까지 나왔냐면 십일 절에 보면 뭘 또 즐거워하냐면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뭐라 그래요? 즐거워하라. 결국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데 그냥 머리로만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그러잖아요. 어, 누구 아무개 알아? 어, 그 아무개에 대해서 알아. 근데 반면에 누구 알아? 그럼 나보다 그 사람 아는 사람 없지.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할 때 누구에 대하여 아는 사람이 있고 누구를 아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영어도 어바웃 누구, of 누구 이렇게 써요. of라고 썼을 때는 되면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 안다는 얘기예요. 나, 나 그를 알아. 근데 그에 대하여 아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내가 정말 알아. 이게 다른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을 지금 어떻게 돼요? 인격적으로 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아는 정도가 끝나는 게 아니라 그분은 어떻게 돼요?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큰 확신 속에 즐거움 속에 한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의롭다함 받은 자가 누리는 복이에요. 그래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은혜에 들어감을 이미 얻었고 그뿐만 아니라 영광을 바라보고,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자가 되었다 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오늘 나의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신앙이 참으로 이 말씀이 기록된 대로 우리들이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이 힘들고 슬프고 고통스럽고 질병이 나를 짓누르고 여러 가지 사방의 우겨싸임을 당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주여 우리의 영안을 열어 영광의 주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즐거움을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보좌 앞에 담대히 당당히 즐거움으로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주의 의로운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로 말미암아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전히 주님과 하나됨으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